우리는 주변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한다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가진 형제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을 가진 형제들은 오직 이것을 공통적으로 갖고 가야 돼요. 오늘 말씀에서 보았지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21절에서 어떻게 또 말씀하셨냐면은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여러분, 예수께서는 수많은 자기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와, 너네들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나의 말을 가지고 지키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모두 주를 사랑합니다라고 말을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 말을 가지고 지키는 사람이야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 말씀은 뭐겠어요? 나를 사랑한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 중에 내 말씀과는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내 말과는 상관없이 내 말을 등 뒤로 던져놓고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런 말씀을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역사를 돌아보면 중세시대 같은 암흑시대가 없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오직 진리에 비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가 없었어요. 성경을 볼 수가 없었어요. 오직 교황의 말만, 그리고 사제와 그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것만, 그것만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성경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번역하는 것이 당시에는 불법이었어요. 누구든지 성경을 번역하면 사형에 처해지도록 교회법이 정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아무도 볼 수가 없었어요. 오직 위에서 가르쳐주는 것만 일방적으로 믿고 따를 수밖에 없었어요. 교황의 말이 더 옳다, 하나님보다 교황이 더 옳다, 교황의 말이 성경보다 더 위에 있다, 이런 것들을 분별할 눈이 없었어요. 그래서 소수의 지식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 바로 이 성경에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성경에 오직 진리가 있구나, 이 백성의 무지를 성경이 깨트릴 수가 있구나, 오직 성경만이 그들을 어둠에서 건져낼 수 있구나, 그것을 아주 간절히 깨닫고 성경을 번역해서 보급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영국의 순교자인 윌리엄 틴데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학자인데 이 백성들의 무지가 바로 성경을 모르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을 알고는 성경을 번역하려고 애를 썼어요. 윌리엄 틴데일은 성경을 번역해서 국왕에게 줬는데 국왕은 그 성경을 바로 받자마자 불로 태워버렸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성경을 번역한 죄로 이단 재판에 회부돼서 교수형을 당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 윌리엄 틴들이 죽기 전에 한 말이 참 기가 막혀요. 뭐라고 말을 했냐면, 주여, 영국의 왕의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성경을 번역해서 그들에게 진리를 주고자 했던 사람이 오히려 이단이라는 누명을 써서 진리의 말씀을 번역해서 우리들에게 줬다는 이유로 교수형을 당하게 됐는데 그 사람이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하나님, 영국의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선포하고 죽었다고 해요. 그 종교개혁자들의 그 심정이 우리에게 온 거예요. 마르틴 루터가 목숨을 걸고 자국어로 성경을 번역을 했어요. 왜냐? 진리를 밝힐 수 있는 것은 그 당시에 판치는 불법과 불의와 거짓을 깨뜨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성경이라고 루터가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루터가 자국어로 목숨을 걸고 성경을 번역을 했어요. 여러분, 이 성경이 우리에게 오기까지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피가 묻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과 피를 대가로 지불하고 바로 우리의 전달되어서 우리 손에 들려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가서 15,000원 주고 반값 할인해서 성경 사는 게 아니라 이 성경을 우리가 이렇게 들고 읽고 은혜를 받고 느낄 수 있게 되기까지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담보로, 대가로 지불했다는 것입니다. 그 성경이 우리 손에 들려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주 안타까운 사실은 바로 오늘날이 암흑시대라는 거예요. 중세시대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싶었지만 그 무지한 백성들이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볼 수가 없어서, 성경을 가질 수가 없어서, 읽을 수 있는 지식이 없어서, 라틴어를 몰라서 말씀을 볼 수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세종대왕이 창조한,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로 성경이 씌워져 있는데, 이 한글로 써진 이 성경을 아무도 읽지 않기 때문에 암흑시대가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어디서 시작되었냐면은 바로 말씀을 떠나는 것에서 시작됐어요. 100이면 100 공통이에요. 노아의 때 사람들이 어땠죠? 노아가 전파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았어요. 사사기 때 어땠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면서 주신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를 않았어요. 사무엘 때 어땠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낸 선지자들의 말씀을 듣지를 않았어요. 열왕시대에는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낸 수많은 순교자들, 예레미야, 이사야, 에스겔, 호세아, 아모스, 요엘, 이런 선지자들이 자기의 목숨을 걸고 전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았어요. 교회 타락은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것이 곧 예수님을 버리는 행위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보지 못했던 저 불쌍한 사람들과 성경이 지천에 깔려 있어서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고 10,000원만 주면 살 수 있고 여기저기 벤치에 버려져 있고 신학교에 가면은 책상 위에, 식당의 탁자 위에 누군가가 이 분실한 성경이 아무렇게나 내팽개져 있고 분실물 그 함에 가보면은 누군가가 읽던 성경이 그냥 내버려져 있어요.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 불쌍한 백성들, 그 교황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에 가게 된 불쌍한 백성들, 그들을 살리고자 종교개혁자들이 목숨을 걸고 성경을 번역을 했는데 지금은 말씀을 보지 않아서 하나님 말씀이 바로 옆에 이렇게 있는데 이 말씀을 보질 않아서 암흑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한국교회 암흑에 빠져 있어요. 왜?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가 떠났기 때문에.
여호와는 항상 인자하시고 자비하셔서 우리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데 우리가 주님을 떠납니다. 주님의 말씀을 떠나요.